안녕하십니까. 와, 할렐루야. 자, 오늘 또 시작해야죠. 매일 복음 오월 이십이일 수요일이네요. 우리 먼저 오늘은 무지무지 짧습니다. 십 장 삼십이 절, 삼십삼 절 두 절인데 삼십이 절, 삼십삼 절 먼저 기도하겠습니다. 성령 하나님, 오늘 이 말씀, 짧은 말씀 가지고 깊은 묵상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새로워지고 깨닫고 주를 위해 사는 헌신하는 삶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할렐루야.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십 장 삼십이 절부터 삼십삼 절입니다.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저를 시인할 것이요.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저를 부인하리라. 아멘. 너무 간단하죠? 음. 어, 네가 나를 모른다고 그래? 어, 그럼 나도 별 몰라. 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네가 나를 모른다는데 왜 내가 너를 안다 그래? 그죠? 근데 하나님이 몰라요? 아, 모르긴 왜 몰라? 어떻게 머리 수까지 셌다 그랬잖아요. 그죠? 머리수. 센 게 아니라 머리의 숫자를 넘버했다 그랬잖아요. 그죠? 숫자를 매겼다 그랬잖아요. 와. 방질 목사님이 이렇게 쓰셨습니다. 사람의 머리털은 삼십오만 털억이 된다는 계산인데, 아, 보통 사람들이 삼십오만 개가 있대요, 머리털이. 그 하나가 떨어져도 하나님이 다 아신다는 말씀이다. 그러므로 벌레 한 마리라도 태양보다 귀하다는 속담이 있는데 비록 벌레지만 생명이 있기 때문이다. 그래서 사람이 두려워서 시인하지 못할 때는 주께서 하나님 앞에 부인하신다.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는 이유는 주께서도 훼방과 핍박을 당하신 바이다. 핍박을 당할수록 복음은 더 확충된다. 하나님의 진노는 사람의 것보다 더 두렵다. 작은 것이라도 돌아보신 하나님은 자기 택한 자를 돌아보신다. 사람 앞에서 주를 시인치 않을 때 하나님 앞에서 주의, 주, 주님이 나를 부인하신다. 마음으로 입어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리라. 로마서 십 장 십 절. 아주 뭐 간단 명료하게 딱 결정하셨죠. 그런 거예요. 네, 많은 사람들이요. 아유, 내가 뭐 주님을 뭐, 뭐 믿기로 했는데 뭐 그 다음부터 아무렇게나 살아도 괜찮아. 아니요, 아무렇게 살면 안 돼요. 우리가 프라이빗하거나 개, 개인적으로나 어, 공식 어, 우리 publicly나 하나님을, 예수님을 부인하면 하나님도 부인한다는 거예요. 제가 이번에 쓴 책 그 북톡을 아마 했겠죠, 벌써. 이건 지금 오월 이십일이니까 북톡을 했겠는데 이 책을 제가 간증했잖아요. 열여덟 살 때 어, 철학 버클리 철학과 첫 번째 클래스가 Firebrand. 구월부터 시작해서 이십 주 동안 하고 제가 이걸 이월 이, 이 글을 이월 이월 달 이, 이 천구백팔십 년도 쓴 글인데 그 글은 왜 썼느냐? 철학과 첫 번째 클래스를 했는데 아이고 그, 그 Firebrand라는 교수가 뭐 전 세계적인 교수 교수인데 철학 철학도인데 아니 이십 주 동안 첫날부터 앉으면서 탁 뭐라 하냐면 Jesus Christ never resurrected. 예수는 부활하지 않았다. 그리고 이십 주 동안 그걸 계속 얘기하는 거예요. 어, 내가 예수를 믿은 지 딱 내가 팔, 팔월 이십삼 일 천구백칠십구 년도 저녁 아홉 시 반에 예수를 만났으니까 이건 또 웬일이야, 한 달 만에. 이거는 그래서 제가 이십 주 끝난 다음에 거기는 뭐 midterm도 없고 퀴즈도 없었어요. 그냥 열 페이지 paper만 내면 돼. 그 열 페이지 paper의 타이틀이 뭐였냐면 예수님의 부활, The Resurrection of Jesus. 아, 근데 그 paper를 요즘 발견했어요. 내가 할렐루야. 그래서 그거를 요즘 테크놀로지는 어때요? 옛날 이거 보세요. 이거 타이프라이터. 타이프라이터로 친 그거를 스캔을 딱 해서 챗지피티한테 이거 트랜스크라이브 해 그랬더니 내가 예. 여기 너무 놀란 게 이게 타이프라이터로 쓴 paper였는데 제가 미국 온 지 육, 육 년 만에. 근데 저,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제 컴퓨터에 딱 들어가서 파일이 열리고 스캔 되잖아요. 그럼 Grammarly 프로페셔널 그 교수들이 쓰는 Grammarly가 무지 비싼 게 activate 돼가지고 그거 gram, grammar와 스펠링과 the, a 빠진 거 쫙 교정하거든요. 근데 열 장이 딱 들어가서 딱 펴졌는데 단 하나도 예, 에러가 없는 거예요. 실수를 하지 않았어요. 내가 야, 이거 성령님이 써주셨나 할 정도로 놀라 제가 놀라 자빠지죠. 예, 제가 박사 논문 쓸 때 얼마나 스펠링이 틀리고 많이 그걸 자, 교정을 해야 됐는지. 근데 어쨌든 어 그래서 The Resurrection of Jesus Christ고 가서 싸운 거예요. 조교가 B 플러스를 준 거예요. 그래서 야, 내가 왜 B 플러스냐 그랬더니 아이, 너 참 겁도 없다. 그래서 왜 그랬더니 아니, 교수가 예수 부활하지 않았더니 네가 젊은 놈아, 어? 이 조그만 놈이 예수는 부활했다. 그 증거는 무엇이냐? 내가 오늘 아침에 예수를 만났기 때문이다. 말도 안 되는 소리가 나가 자빠지고 있다. 그래서 내가 왜 말이 안 되냐? 왜 내가 만난 예수를 나보러 자꾸 부인하라 그래? 무슨 만나긴 뭘 만나? 왜? 내가 예수를 만나는 건 내가 지금 너랑 대화하는 것은 환상일 수도 있고 나중에 깨어날 수도 있지만 예수를 만난 건 나에게 실존이야. 나에겐 실존. It's existential reality. 음. 싸움이 붙었어.
그래가지고 점수를 바꿔준다 그래서 내가 아니야. 내가 점수, 너의, 너의 점수는 나에게 아무 의미가 없어. 근데 그 여자가 툭 던진 말, 아, 심장에 비수처럼 꽂혔죠. 그래? 그러면 내가 왜 내가 읽은 페이퍼는 다 예수를 부인했냐? 그때 당시 칠십구 년도에 어, 어, 대학, 그때 당시 칠십구 년도에는 미국 사람의 사십오 퍼센트가 교회를 다닌다 그랬어. 예수를 믿는다 그랬어. 교회를 다닌 게 아니라 예수를 믿는다 그랬어. 뻥이죠. 왜? 예수를 뭘 믿어요? 네. 그 백 퍼센트 다 부인했는데 예수가 부활하지 않았으면 우리가 우리의 믿음은 똥이죠. 그죠? 근데 말로는 아 내가 수양회 때 예수 믿어준다 그랬어. 아 근데 내가 점수를 받기 위해서 내가 이 점수를 잘 받아야 내가 변호사 되는 거니까 로스쿨에 가야 되기 때문에 예수는 부인, 아, 예수는 부활하지 않았다. 닥터 파이브랜트가 맞습니다. 그놈들은 죽어서 지옥 가는 거예요. 이 말이 제가 아니라 제가 그 사람들 지옥 가기를 원치는 않지만 이 말씀이 뭐예요? 네가 사람들 앞에서 나를 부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너를 부인하리라. 아니 예수님한테 부인당한 애가 어떻게 천국에 와요? 그죠? 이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어, 예수를 믿고 아, 예수는 사랑이야. 예수는 사랑이시기 때문에 우리를 다 이해하실 거예요. 아니에요. 예수는 사랑이지만 그런 건 이해 못 하세요. 예수는 사랑이지만 자기를 부인한 사람을 부인한다는 거예요. 그죠? 자기가 싫다는데 왜? 아, 나 예수님 몰라요. 아, 예수님 부활하지 않았어요. 그런 사람을 왜 아이고 예쁘다 그러고 천국에 보내겠어? 그죠? 자, 이게 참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 방질 목사님 그랬잖아요. 사람이 두려워서, 사람이 두려워서 시인하지 못할 때는 주님께서도 하나님 앞에서 그를 부인하신다. 음. 우리는 우리가 왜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는가? 우리가 왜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는지 아세요? 주께서도 훼방과 핍박을 당하신 바이다. 주님께서 두드려 맞고 핍박받았다는 거예요. 우리도 받아야지. 두 번째로 핍박을 당할수록 복음은 더 확증. 우리가 아는 그 믿음은 훨씬 더 두드려 맞을 때 더 세지는 거예요. 세 번째, 하나님의 진노는 사람의 보다 더 두렵다. 하나님을 두려워해, 사람을 두려워하지 말고. 작은 것이라도 돌보신 하나님이 자기 택한 자를 돌보신 하나님이 이렇게 머리 숫자를 점수로 숫자를 세고 있는 하나님, 그죠? 삼십오만 개 털 중에 하나, 삼십사만 칠천오백구십 번이 떨어졌는데 그런 하나님, 우리가 사람 앞에서 주를 시인하지 않을 때 하나님 앞에서 주님이 나를 부인하신다. 시인해야 된단 말이에요. 제가 이번에 월요일은 제가 쉬는 날이거든요. 안식일. 그래서 우리 아내가 그냥 안식일 철저히 지킵니다. 더욱이 저 같은 경우는 너무나 일하는 걸 좋아해서 뭐 미친 듯이 일하기 때문에 솔직히 네 시 반에 일어나서 밤 열한 시까지 계속 일하고 공부하고 운동하고 아주 굉장히 discipline한 람을 삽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래요.
일 년에 책을 그렇게 많이 쓰세요. 예, 죽도록 하기 때문에 하죠. 죽도록 쓰기 때문에. 어, 근데 그렇기 때문에 월요일은 쉬어야 돼요. 우리 아내, 아내가 아주 똑똑하죠. 그래서 저를 그냥 쉬는 걸 포스합니다. 좀 쉬어. 하, 근데 또 누가 카마라는 단체가 있어요. Korean American Mission Association인데 그거는 이제 선교지에서 이십 년 이상 있었던 시니어들만, 이렇게 단체장들만 단체장들만 모이는 그룹인데 단체장들 모임에 아, 여기 최용순 선교사님 가나에서 오셨는데 만나라고. 그분은 사십삼 년, 사십칠 년인가 선교하신 분이에요. 나이가 지긋하시고 어, 팔십 세 되셨는데 이제 뭐 사우디아라비아에서 십 년 선교하시고 가나에서 사십 년 이상 하시고 뭐 그러신 분이에요. 너무 훌륭하시죠. 또 아들 둘은 또 뭐 비즈니스를 해가지고 뭐 천만장자가 됐대요. 그래서 이제 은퇴 가나에서 사십 년 그 정말 시골에서 가난한 사람들이랑 사역하다가 아들이 사업 잘해서 케냐에다 하고 자기 딸 그 손자 손녀가 어느 그 선교사들이 하는 프라이빗 스쿨에 보낸다고 아버지 엄마 집 사주고 차 사주고 저기 뭐야 베벌리 힐 같은 그 골프장에다가 멤버십 주고 아빠 좀 쉬면서 운동도 하시고 좀 몸도 테이크 케어하라고. 그럼 뭐 일주일에 두세 번 골프 다니고 아침에 운동하시고 너무 천국 같은 삶을 사신대요. 뭐 잘못된 거 아니죠. 근데 그분은 그러는 거예요. 내가 뭐 이 짓 하려고 지금까지 선교했나? 근데 평생 사우디아라비아에서 해, 해보고 싶은 게 있었어요. 가나에서는 뭐 원한 없이 목회하셨고 선교지에서 선교 그 가나 Ghanaian들 Ghanaian들은 영어를 써요. Official language가. 그래서 영어 잘하세요. 근데 사우디아라비아에서 십 년 동안 복음을 외치지 못한 게 너무 한이 맺혀서 가나에 그 케냐에서 골프 열심히 치시고 운동 열심히 하시고 맛있는 거 드시고 그 다음에 저 손녀 저기 학교 왔다 갔다 라이드 주고 딱 오후에는 어, 그 피켓 있죠. 이렇게 예수, Jesus is Lord, 뭐 No Jesus, no peace. 그다음에 no, no 어, 예수 없으면 평화도 없어. 예수를 알면 평화를 알아. 뭐 이런 바꿔가면서 이렇게 탁 뭐 군형이 있다 딱 꽂고 가방엔 캔디하고 껌하고 잔뜩 해서 애들이 와서 어 할아버지 저 껌 주세요. 그러면 이거 읽어. 그러면 뭐 Muslim 애도 와서 읽고 뭐 그런데 다 영어 하니. 그러니까 케냐는 뭐 그 그 저기 뭐 스와힐리 하니까. 케냐, 그렇죠. 케냐가 아마 스와힐리 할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주면 근데 어느 날 그냥 막 엄청나게 비싼 차가 탁 섰는데 어떤 분이 오더니 당신 누군데 이런 거 하시냐고. 그래서 나 한국 온 선교사고 목사다 그랬더니 여자가 어 나도 목사인데. 그러면서 지갑에서 그냥 막 엄청난 돈을 주더래요. 그래서 내가 그지냐? 이 돈은 그러면 너랑 나랑 파트너다.
그러면서 내가 너를 위해 네가 준 돈으로 더 많은 캔디를 사서 계속 한다고 파트너가 됐대요. 그래서 뭐 둘이서 막 저 그, 그 사진도 찍고 그랬는데 일주일 뒤에 골프를 치는데 뒤에서 어 누가 너무 잘 치기 때문에 앞선다고 같이 조인할 수 있냐고 해서 그러라고 그랬는데 그분이 이제 골프를 처음 배- 처음 배웠으니까 천천히 하니까 뒤에서 쫓아오잖아요. 뜨고 왔는데 그 여자가 오더래. 그래서 와, 자기는 십일 년 동안 이 골프 클럽의 멤버라고 해서 어 나는 여기 산다 그랬대요. <laughs> 그래가지고 둘이 친해졌다고 뭐 이런 얘기 하는데 포인트는 뭐예요? 예수님을 privately건 publicly건 내가 시인하지 않으면 하나님도 우리를 시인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깨달으세요, 여러분. 예. 너무 쉽게 생각하지 마세요. 예수 믿는 거. 여러분이 요, 요 내가 예수 믿는 거 밝히면 어 내가 승진되는 거에 문제가 있으니까 가만히 있어. 이렇게 되면 안 되는 거예요. 나는 예수 믿는 사람입니다. 발표. 그 발표에서 쫓겨나, 아 그럼 괜찮은 거예요. 하나님이 더 좋은 잡을 여러분에서 준비하신 거예요. 아멘. 여러분 삶 속에 매일 거짓말하고 내가 집, 집, 잡을 지키기 위해서 거짓말 이거 계속 해야 된다면 아주 과감하게 버리세요. 하나님이 더 좋은 거 주실. 성령 하나님, 오늘 주님을 시인할 수 있도록, 주님을 부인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이시죠. 내일 뵙겠습니다.